참 정치인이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선관위는 대한민국 수사 대상 일 호라고 봐야 돼요.
김병기 원내대표는 국감 앞두고 쿠팡하고 쿠팡 당시 대표하고 점심 먹었답니다. 지난 구월에. 두 시간 반.
지금 민주당 다 이거 다 수사 대상이에요 지금.
이거 쿠팡 특검에서 이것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이거 이걸 포함을 지금 시켜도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 이런 것들이야말로 지금 인지수사 들어가야죠. 예.
<laughs>
이런 거야말로 인지수사 들어가야죠. 들어갈 거라고 하면.
어, 이게 국회의원은 사람 만나는 직업이다. 비공개가 아닌 백 퍼센트 공개 만남이었다. 뭐 이렇게 얘기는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래도 국감 앞두고 이거 어떻게 보면 이해 당사자잖아요.
근데 본인은 참 그래도 운이 좀 좋네요.
왜요?
이거 통일교에 묻힐 거고, 안기령에도 묻힐 거고 지금.
아, 아, 경태도.
네. 네, 경태한테도 묻힐 거고.
아, 서영교가 근데 다시 또 연관 검색으로 나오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쿠팡하니까. <laughs> 쿠팡하니까. 자기는 아니라 그러지만.
이게 지금 사실 민주당이 사건이 너무 많아서 다 다루기가 힘들 정도예요, 진짜로.
예. 너무 힘들잖아요, 지금.
네, 다 힘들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진짜 방송 하나 마치고 오면은 아까도 지금 유서가 나와 있고, 그러니까 이게 사건을 쫓아가기가 힘들다.
예.
그러니까 이게 국민들은 쫓아가기가 쉽겠나요, 이게?
그러니까요. 아우, 어렵죠.
그러니까 이거 이건 무슨 무슨 수능 공부하듯이 해야 돼요, 지금 사건을.
사건을 사건으로 덮는 듯한. 맞아요, 지금.
네.
아우.
그래서 지금 이거는 아유 참 진짜 네. 저희들이 집중할 것들에 집중해서 중요한 거는 민주당 이재명 정권을 무너뜨리는 데 있으니 집중할 것에 집중하는 수밖에 없다.
예.
선별적으로 집중하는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이 판결은 장경태가 눈여겨봐야 될 판결이 하나 나왔어요.
네. 일 년 유죄.
예.
네.
예, 보좌관을 성추행한 박완주 민주당 전 의원이 있어요. 대법원에서 징역 일 년이 확정이 됐는데 어, 이 피해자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 어, 일, 이심 판결에도 피고인은 끝까지 자기의 행위를 인정하지 않았고 가족과 지지자들이 이 차 가해를 계속했다. 지위를 가진 사람이 자신의 잘못을 끝까지 부인할 때 그것은 개인의 방어에만 머무르지 않고 다른 가해자들에게 끝까지 아니라고 우기면 된다는 잘못된 신호가 된다. 라고 기, 이 박완주의 피해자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딱 이 상황이 장경태 상황하고도 어, 이 연관되는 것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의 상황이에요.
그 장경태도 커버하지 마세요. 여기 민주당 지지자님들, 그 민주당을 지지하는 것과요, 장경태 한 명을 지지하는 거에 대해서 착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 본인들이 원하던 세상 아니잖아요.
어허.
본인들이 말씀하시던 세상 아니잖아요.
아.
이런 것까지 다 여러분들이 커버하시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상한 사람으로 오해받아요. 네.
<laughs> 아, 그런 사람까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게?
예, 예.
네, 그럼요.
아니 뭐 조진웅도 실드 치는데요.
음.
뭐 그렇게.
그러니까 조진웅 실드 치는 것까지는 제가 거기 정치인도 아니고 연예인이니까 모르겠는데요.
연예인이니까. 예.
거기에 감히 안중근 의사나 이순신 장군을 언급하지 마세요. 그거 부끄러운 거예요.
아.
그, 그 두 영웅, 대한민국의 두 영웅 얼굴에 이름에 먹칠하는 거고 똥칠하는 겁니다.
예.
그런 짓 하지 마세요.
참.
네.
선관위에서요. 정원오 칭찬을 했잖아요. 이재명 대통령이.
음.
선거법 위반이 아니라고 했답니다.
그래요?
예.
왜 자기가 판사인가요?
아, 선관위가, 선관위가.
왜 자기가 이제 아 선관위가 선관위가 그랬다고요?
예, 선관위가 그렇게 했대요. 선관위도 참, 아, 선관위도 정말 중립적인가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 논란이 있잖아요.
선관위는 참 정치인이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선관위는 대한민국 수사 대상 일 호라고 봐야 돼요. 근데 지금 벌써 여기에 부정 채용만 해도 몇 건이며, 네, 이거 감사 당연히 이거 진짜 전체 다 털어봐야 되지 않겠나요?
예.
이거 국민들 시원하게.
아, 예.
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선거관리 부실은 몇 건입니까? 이 정도로 부실했으면 이것도 털어야 되는 거예요.
어, 예.
이거 본인들 주장대로 부실이라 그래도 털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부실이라고 하더라도 단 한 표라도 그게 헌법적 가치가 있는 건데요, 다.
감사 받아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럼요. 그럼 이거 그, 그 역시도 직무를 제대로 하지 못한 거 아니에요. 네.
예.
자기들이 정말로 중요한 국민의 주권을 다루는 행위조차도 직무에 제대로 완수를 못한 거 아닙니까? 네.
아,
근데 거기가 성역이면 안 되는 거예요. 거기가 헌법기관이라고 해서 마치 삼한시대 소도처럼, 네, 여기엔 들어가면 범죄자도 수사 못해 하는 이게 소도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소도. 여기 도망가면 되는 곳.
맞아요. 예.
이 소도같이 되면 안 되는 것이다. 네.
아, 어우, 오늘 환율이 천사백칠십일 원. 어, 지금 뭐 천오백 원 저거 가겠어요, 지금.
유, 저기 그 유로 환율은 얼마인지 한번 보실래요?
천칠백 원이 넘었었던 걸로.
천칠백오십 원, 육십 원 아닌가요? 유로 환율은 더 기가 막혀요, 지금.
예, 예. 그러니까요.
네.
원유로 환율은 어마어마하죠, 지금.
원유로 환율. 네.
에, 대한민국. 아, 지금 천칠백이십일 원이래요, 유로는.
네.
아, 지금 나라가 정말 이렇게 흔들흔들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뭐 이보세요. 이거 나라 그 여러분 십오만 원 받았다고 좋아할 게 아니에요. 지금 이제 해외여행을 다시 고민하셔야 돼요.
아,
해외여행 나가신 거 고민하셔야 돼요. 이거 비용이 한참 더 올라가는 거예요.
어마무지요.
네.
예. 아이고, 참.